영화 화이 괴물을 삼킨 아이에서 다섯 명의 아버지 중 한 분이시죠. 김윤석 씨, 가운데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. 이번엔 또 어떤 카리스마 넘치는 어떠한 명품 연기를 우리에게 선보여 주실까요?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십니다. 모쪼록 개봉 이후에 김윤석 씨의 연기를 여러분들 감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장에서 아버지라고 부르시고요. 예, 화이팅 포즈 한번 가볼까요? 자, 가운데 쪽을 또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네, 네, 명품 연기를 관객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
예, 저 또 오랜만에 또 굉장히 센 영화로 만나게 됐습니다. 예, 다섯 아빠 중에서 어, 가장 나이가 많고 형이고 뭐 리더인, 다른 화이가 다른 아빠들한테는 아빠라고 부르는데 저한테는 아버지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아주 <laughs> 예, 뭐 거리감이 있는, 예, 석태 역을 맡은 김윤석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뭐 유아인 씨하고 할 때도 얘기했지만 전 잘 몰랐습니다. 여진구를 잘 몰랐고 이번 영화를 이제 통해서 여진구랑 이제 친해지게 됐는데, 뭐 알다시피 제가 음 뭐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딸이 둘이에요.
예.
그래서 저기 저는 뭐 아들보다 전 딸이 너무너무 좋고 지금도 굉장히 행복했는데, 여진구를 처음 보는 순 여진구를 알고 난 뒤에 아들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랬더니 어, 집에 가서 얘기했더니 저희 아내가 바보 <laughs> 데려오면 되잖아.
어. 예.
<laughs> 그래서 여진구 어머님이랑 좀 어, 진지하게 얘기를 나눴었는데 뭐 라이벌이 되게 많더라고요. 뭐 송강호 씨도 딸이 있고, 에, 뭐 저는 뭐 비주얼은 자신 있습니다.
예. 어.
우리 딸이. <laughs>
아, 좋습니다. 예.
예, 일단 어 <laughs> 일단 저도 그렇고 네, 선배님의 어, 따님도 그렇고 아, 일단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네.
예.
<laughs> 일단 어른이 돼서 네, 네 한번 생각, 네 차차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.
그래요. 네. 차차 생각해 볼 일이다. <laughs> 그래요. 아, 알겠습니다. 농담 삼아 질문 드려봤고요.